정말 세상에는 축구의 신이 존재하는 걸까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염원하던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토트넘이 번리와의 경기에서 일 대 영 승리를 했으며 또 얼마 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라이벌 경쟁 중이던 아스널이 뉴캐슬에 이 대 영으로 패배하였는데요. 아스널이 뉴캐슬에 이 대 영으로 패배하여 토트넘의 챔스 진출이 더욱더 선명하게 다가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는 콘테 감독의 파리 생제르맹으로의 이적설로 큰 화근이 되자 결국 콘테 감독의 이적설을 눈치챈 레비 회장과 콘테 감독의 신경전으로 번지면서 그동안 매경기마다 한 골씩 기록하던 손흥민 선수의 침묵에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화근이 된 콘테 감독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설에 대해서 토트넘이 잘되고 상승세이자 나를 시기하려는 자가 써놓은 악덕 소설식 기사를 쓴 것이며 자신은 현재 토트넘에서 시즌에 몰두하고 있고 이적설은 전혀 사실무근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자 레비 회장과 콘테 감독은 토트넘의 미래에 대해 토론을 했으며 콘테 감독의 토트넘 이적 요구 조건인 경험 많은 베테랑 선수의 영입을 레비 회장이 긍정적으로 재검토해 토트넘 올 시즌 마지막 홈경기인 번리전을 앞두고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레비 회장의 서신을 공개했습니다. 레비 회장은 지난해 여름 힘들고 답답한 시간을 보낸 후 모두가 원했던 경기를 위해 고군분투하며 시즌을 시작했고 이후 시즌 중에 감독을 교체하는 것은 이상적이지 않지만 우리는 콘테 감독을 데려오기 위해 재빨리 움직였지만 코비드 사태와 경기 일정으로 인해 유이씨엘에서 계속해서 경쟁할 기회를 빼앗기는 등 아쉬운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졌고 하지만 우린 믿음이 있었으며 콘테 감독과 그의 코칭 스태프에게 시간이 필요함을 알고 있었으며 그 결과 전반기와 현저하게 다른 후반기를 보낼 수 있게 됐다며 덧붙였는데요. 레비 회장의 글은 북런던 더비 매치인 아스널과의 경기가 펼쳐지기 전에 작성됐으며 계속해서 난 아스널과의 경기 전에 이 글을 썼고 이에 우리의 리그 최종 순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만 우리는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에 있을 것이고 시즌 초반만 해도 확신할 수 없었으나 새로운 감독과 코치진 그리고 우리 선수단의 투지로 이뤄낼 수 있었다며 콘테 감독이 원하고 있는 경험 많은 선수에 대한 이적과 현재 있는 토트넘의 전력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내 레비 회장이 콘테 감독의 편에서 비싼 선수를 영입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스크루지식 운영으로 팬들에게 뭇매를 많이 맞았던 레비 회장의 말을 아직 전부 다 믿기는 힘들겠지만 최근 레비 회장은 여러 선수들을 영입하겠다고 본인이 뱉은 말을 실제로 실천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임대생이었던 클루셉스키 선수와 로메로 선수를 완전히 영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클루셉스키 선수는 손케 듀오와 함께 좋은 기량을 보이고 이제는 손케 듀오를 넘어 손케 스키 트리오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최근 클루셉스키 선수는 토트넘과 레스터의 경기에서 후반 오십오 분 모우라 선수와 교체되었고 클루셉스키 선수가 교체 투입된 지 얼마 안 돼서 손흥민 선수에게 날카로운 패스를 찔러주었는데요. 클루셉스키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 선수는 드리블 후 재빠른 터닝슛으로 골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도 대단하지만 클루셉스키 선수가 정말 대단한 점은 교체 투입된 지 오 분도 채 안 돼서 토트넘의 분위기를 바꾸어 놓았으며 이내 날카로운 패스로 득점까지 연결시켜 손흥민 선수와의 케미가 눈부셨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클루셉스키 선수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십구 분 뒤 클루셉스키 선수는 손흥민 선수를 보았고 마침 손흥민 선수가 가장 골을 많이 기록한 일명 손흥민존에 서 있는 모습을 보자 재빠르게 패스했으며 손흥민 선수는 볼터치 두 번 만에 거침없는 왼발 감아차기 슛으로 시즌 십구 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다음 임대생인 로메로 선수를 완전 영입하겠다는 레비 회장의 계획인데요. 로메로 선수는 임대로 영입되던 한 시즌간의 활약상을 살펴본 뒤에 완전 영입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었는데요. 로메로 선수는 항상 몸을 아끼지 않는 허슬 플레이와 영리하고 재치있는 수비수로서 레비 회장이 완전 영입 여부를 고려하고 있었지만 로메로 선수의 플레이를 본 후 표정이 싹 바뀌었고 이미 오래전부터 로메로 선수는 토트넘에 완전 영입할 계획이 있었던 것으로 사료됩니다. 로메로 선수는 현재 토트넘에서 현존하는 최고의 수비수로 급부상했는데요. 하지만 클루셉스키 선수는 현재 질병으로 기량이 회복되질 않는 모습이고 로메로 선수는 엉덩이 근육의 부상을 당해 사실상 시즌아웃이 되었습니다. 로메로 선수의 엉덩이 부상은 토트넘의 큰 전력 손실이었고 그를 대체할 사람이 누가 있겠냐는 의견이 있어 토트넘이 위기에 처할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했지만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로메로 선수를 대체할 인물로 다빈손 산체스 선수를 아스널 전 선발로 투입하게 됐습니다. 산체스 선수는 이날 약 삼 개월 만에 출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활약으로 아스널전에 무실점으로 승리하였는데요. 전방에서 손케 듀오가 아스널의 골대를 마구 흔들며 불사르는 동안에 산체스 선수는 묵묵히 로메로 선수의 빈자리를 멋지게 채워 활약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토트넘은 콘테 감독과 레비 회장의 지휘하에 점점 강팀의 냄새가 나는 팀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에 더불어 영국의 더선은 케인이 다음 시즌 콘테 감독과 함께하는 것을 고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케인은 이날 이브닝 스탠다드와의 인터뷰에서 솔직히 잘 모르겠다만 이 모든 것은 전적으로 콘테 감독의 결정이며 그는 토트넘에 있는 동안 정말 열정적으로 지휘했고 콘테 감독은 훌륭하며 열정적인 사람이니 그의 결정이 무엇이든 나는 존중할 것이다라며 본인의 의사를 밝혔고 또 케인은 난 확실히 콘테 감독과의 시간을 즐기고 있고 선수들도 마찬가지이며 나는 항상 콘테 감독의 빅팬이라고 말했고 우리는 정말 잘 지내고 있으며 콘테 감독이 머물면 구단에도 좋을 것이라고 본인의 의견을 덧붙였습니다. 이어 콘테 감독이 구단과의 협상을 통해 미래를 결정하게 될 텐데 콘테 감독이 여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볼 것이고 다만 여름이 지난 다음 시즌에서도 훌륭한 콘테 감독과 시즌을 함께하길 바란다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는데요. 케인은 토트넘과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계약되어 있지만 지난해 여름 이적 시장에서 한 차례 이적 돌풍이 불었는데요. 그 당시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맨시티가 해리케인 선수에게 접촉을 시도했지만 삼국지의 제갈량도 감탄하며 울고 갈 레비 회장의 화전양면 전술에 의해 해리케인 선수의 맨시티 이적은 결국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맨시티는 최고의 유망주로 거론되고 있는 엘링 홀란드를 비싼 값에 영입했는데요. 그래서 케인 선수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맨시티의 제안을 받을 확률은 적어 보인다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현재 토트넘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토트넘에서 레전드 활약을 보였던 가레스 베일과 복귀 합의를 했다는 것인데요. 영국 매체 풋볼런던은 십육 일 베일의 에이전트가 베일이 레알을 떠날 것임을 확인했고 이피엘로 복귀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베일은 한때 레알의 주전 공격수였으며 카림 벤제마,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와 함께 비비씨 라인을 구성해 레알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삼 연속 우승을 이끌었지만 지네딘 지단 감독이 떠난 이후 완전히 추락했고 가레스 베일 선수는 전성기 시절 엄청난 활약을 펼쳤지만 현재 여러 매체에서 연봉에 비해 최악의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는 기생충 오 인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중 일 위가 가레스 베일 선수이며 베일의 올 시즌 이천칠백사십육만 유로, 한화로 약 삼백육십육억을 받고 있으며 올 시즌 레알은 라리가 우승을 차지했지만 베일은 리그 다섯 경기 한 골에 그쳤으며 동료들과도 어울리지 못해 레알에서 완전히 겉돌았는데요. 현재 토트넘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베일의 복귀는 수많은 팬들이 반가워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토트넘은 또 대한민국의 괴물 센터백이라고 불리는 김민재 선수에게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나폴리와 에버튼에서도 김민재 선수에게 강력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며 토트넘 또한 김민재 선수에게 공식 제안을 넣었다고 터키 매체 파나틱은 보도했다고 하는데요. 김민재 선수의 몸값은 현재 천구백오십만 파운드이며 약 삼백팔억 원을 지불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에버턴과 나폴리도 토트넘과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트넘 팬사이트 스퍼스 웹에서 토트넘은 이번 여름 수비력 향상을 위해 미리 점찍어둔 김민재는 매우 흥미로운 선택이 될 수도 있다며 김민재는 이피엘 축구에 잘 적응하는 데 필요한 자질을 갖춘 것으로 보이고 김민재의 괴물 같은 존재감은 쓰리백에도 잘 작용할 수 있을 전망이라고 보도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최근 발목 부상으로 한국에 귀국해 무사히 발목 수술을 마치고 재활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발목에 돌아다니는 뼈조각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으면서 빠르면 이 주 아니면 두 달 정도의 회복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발목 수술을 했기 때문에 유월에 있을 벤투호와의 A매치에서는 김민재 선수의 모습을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얼른 김민재 선수의 발목이 회복되어 부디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팀으로 이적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토트넘의 이피엘 시즌 마지막 경기인 노리치 시티전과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저희 타이탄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거대한 것들 타이탄스였습니다. 타이탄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